오늘 그 한을 한번 풀고 가겠습니다. 야, 세르게이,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홍진호 덤벼보라고. 러시아 여우의 꼬리가 몇 개인 줄 알아?
지난 시즌 준우승자, 그러나 우승보다 더 값진 준우승을 차지했던 홍진호 선수입니다.
예.
선수 1승을 먼저 올리고 있는데 정유섭 선수를 상대로 극적인 역전승을 거둔 바가 있습니다. 역전의 명수 됩니다. 홍진호 선수의 진영부터 보고 계십니다. 홍진호 선수 1시, 가로 방향인 세르게이 선수의 진영 11시.
예, 저그가 테란 상대로 이 맵에서 이제 두 번이나 졌기 때문에 세르게이 선수가 이제 저그 상대로는 테란도 많이 하는 선수거든요. 그래서 테란으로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프로토스로 하는 걸 이렇게 보니까 연습해보니까 프로토스로 하면 저그한테 안 질 자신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홍진호 선수가 대테란전은 10승 5패로 67%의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지만 대프로토스전은 3승 4패로 이렇게 썩 좋은 편이 아니잖아요.
네.
그런 정보를 벌써 세르게이 선수가
한다는 것은 그만큼 상대 위치가 중요한 것이고, 이것은 어떤 two hatchery를 먼저 가는 것이 아니고, 아, 예, 언덕 hatchery를 먼저 가네요. 이렇게 된다면 하드코어 zealot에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거기다가 지금 세르게이 선수가 게이트웨이를 언덕 쪽에 지었죠.
Two gate.
언덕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입구가 넓기 때문에 초반 zealot으로 hold 시켜놓는다고 하더라도 이 spawning pool이 빠르면은, 예를 들어서 뭐 구드론 spawning pool을 갔을 경우에는 저글링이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세르게이 역시 마찬가지다. 초반에 어떤 끝장을 보거나 초반에 뭐 크게 타격을 주거나 이런 플레이 쪽보다는 아주 이제 장기전을 염두에 둔 플레이를 이제 보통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최근에 그 베르트랑 그 고펠리에 선수가 그 라이벌전에서 초반에도 상당히 강력한 이 테란의 모습을
어이, 뭡니까?
예,
보여주더니,
Probe를 3개나 보냈어요, 지금.
저것은 두 번째 언덕 hatchery가 완성됐을 때 sunken colony를 못 짓게끔 하겠다는 의도죠.
이야, 예, 그것도 그렇고 하드코어 zealot 러쉬를 할 때 probe가 따라가면은 저그 입장에서 그게 굉장히 부담이 되죠.
자, 지금 hatchery 완성이 됐는데 zealot 들어갔습니다.
아,
예, 일단 저글링을 생산 중이긴 한데요.
조금, 네.
거기에다가 지금 probe 3기라면은 예,
아, 예, 그래도 colony를 짓는 데는, 예, 성공을 하긴 했네요. 예.
저글링의 숫자가 많지 않다면은 높죠.
두 번째 zealot 또 왔습니다.
예, probe한테.
야, 지금 초반부터,
가닥을 잡는데요.
일단 홍진호 선수 입장에서 저 sunken colony가 완성이 돼야 됩니다.
네.
예, 그리고 sunken도 그리고 있는 zealot을, 이야, 세르게이 선수가 이렇게 강하게 하드코어 zealot으로 밀어칠지는 진짜 몰랐네요.
Sunken!
의외네요. 야, 그래도 일단 홍진호 선수가 막아는 낼 것 같은데요.
추가가 되고 있는데요.
예.
계속해서 zealot을 보내고
아, 이거 파괴될 것 같은데요.
이야. 예, 지금 sunken 못 지으면은, 예, 뚫리죠.
Sunken colony 지금 안 가리면서 지으려고 하고 있는 홍진호 선수인데요.
예.
Zealot 한 기는 빠져서, 이거 Creep colony 상태에서 sunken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여간에서는.
아, 예. 저 zealot을 저글링이 압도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워낙 거리가 가깝다 보니까 추가되는 zealot이 빨리 오거든요.
언덕 hatchery는 과감하게 포기를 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포기한다면 one hatchery 상황으로, 예, 프로토스를 이기기는 힘들죠.
홍진호 선수 위기입니다. 위기. 자, 지금 드론 보세요.
이거 김동수 선수 상대로 연습을 할 때 저 빌드가 위험하다는 것을 알았으면서도, 예, 세르게이 선수가 저렇게 초반부터 강하게 몰아칠 것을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야, 이거 GG죠.
GG! GG 나옵니다. 홍진호. 홍진호 이렇게 무너집니까? 홍진호 선수가?
아, 세르게이 선수, 예, 예측을 뒤엎는데요, 또.
야,